오늘은 순대 닭찜 덮밥이에요. 순대를 삶아서 넣고 닭을 이렇게 토막 쳐서 넣고, 소스에는 굴소스하고 간장하고 식초하고 설탕 약간 넣고, 이 참치 액젓 넣고 후추, 생강, 마늘, 술 이렇게 넣었어요.
요것만 마무리할게.
그리고 이제 여기는 굵은 것은 감자하고 당근을 좀 살짝 순대 삶을 때 삶아 놓고, 이거 센 것은 먼저 하고 브로콜리도 살짝 삶아서 이건 마지막에 넣어야 되겠죠.
이제 빨간.
그래서 오늘은 여기다 아침에 밥하고 곁들여서 이 순대 닭찜 덮밥을 먹을 거예요. 여기에 필요한 영양소가 뭐 브로콜리부터 시작해서 목이버섯, 감자, 당근, 뭐 붉은 고추, 풋고추, 철분이 풍부한 순대, 닭과 뭐 파프리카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갔어요. 그리고 생강마늘, 이거 잘 붙들어줘요. 그래서 여기서 제일 먼저 익어야 될 것을 먼저 넣을게요. 이제 이 닭을 먼저 이제 닭만 익으면 되잖아요. 닭을 먼저 여기도 비춰줘요.
들고 있어?
여기서 가져가는 것도, 그리고 여기도 비치고. 닭을 한 마리 이렇게 토막 쳐서 한 접시에다가 닭하고 이제 이렇게 감자하고 이게 양파 같은 것은 같이 넣어줘도 괜찮아.